할렐루야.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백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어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출애굽기와 민수기를 보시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한 가지 변하지 않은 귀한 현상을 경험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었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이 있었고 밤에는 불 기둥이 있어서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항상 그들과 함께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얼마나 귀한 축복입니까? 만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루도 빠짐없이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뜨거운 낮에는 구름 기둥을 세워서 그들을 시원하게 만들어 주셨고, 추운 밤에는 불 기둥을 세워주셔서 그들을 따뜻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가시적으로 보여주셨고 그들이 경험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하면 됩니까? 그 축복의 하나님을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 옆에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 뒤에 계셔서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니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즐거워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물을 주실 것이고 때가 되면 양식을 주실 것이고 때가 되면 전쟁도 승리케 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런 걱정 없이 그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누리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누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방법인 것입니다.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아무런 걱정 없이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축복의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마실 물이 없는 상황을 바라보았습니다. 먹을 것이 없는 상황을 바라보았습니다. 고기가 없는 상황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보다 더 커 보이는 가나안 민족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민족 속에서 원망이 터져 나오고 불만과 불신앙과 불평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출애굽한 일 세대들이 광야에서 다 죽게 된 것입니다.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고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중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하나님을 누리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풍성한 축복과 은혜와 선물들을 감사하지 아니하고 실망스러운 현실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불평하여 우리도 귀한 축복의 인생을 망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린 학생이 자연공원으로 소풍을 갔습니다. 그 자연공원에는 아름다운 풀과 아름다운 나무와 꽃과 벌레와 시냇물과 나비와 벌과 버섯과 돌멩이들과 맑은 공기 등과 같은 아주 신기하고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런데 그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들은 하나도 보지 아니하고 도시락에 계란 후라이가 없다고, 도시락에 소세지가 없다고 그것만을 불평하다가 집으로 돌아온다면 그건 정말 어리석은 일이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지 못하고 작은 것 하나에 실망한다면 그렇게 어리석은 인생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어마어마한 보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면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엄청난 보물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가장 귀하고 값진 보물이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 안에서 그 보물을 발견하여 하나님으로만 기뻐하고 하나님으로만 즐거워하고 하나님으로만 행복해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안에 꼭 붙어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절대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과 떨어지면 세상이 보입니다. 세상이 보이면 원망과 불평과 악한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는 포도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그 자체가 복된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성도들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저절로 열매가 맺혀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만 비로소 예수님에게만 있는 그 귀중한 보물들이 우리들에게서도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생명이 나타나고 진리가 나타나고 거룩함이 나타나고 자비가 나타나고 온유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열매들이 축복의 열매인 것입니다. 그 축복의 열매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붙어 있어야만 나오는 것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고 예수님께 붙어 있어서 하나님의 생명을 충만하게 누리는 것, 그것이 복된 열매를 맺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가 축복의 인생을 살아가는 길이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기도와 말씀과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더 끈끈하게 붙어 계시어 하늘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시는 복된 윌튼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오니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축복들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